소매를 그려보겠습니다. 가로, 세로, 수직으로 선을 그어주고요. 먼저 뒷판 패턴에서 앞판 패턴에서 각각 진동 둘레를 재어주고요. 저는 뒷 암홀이 이십육 점 이, 그리고 앞 암홀이 이십사 점 칠, 그리고 소매를, 소매 길이를 육십 센티미터로 선정을 해 주었습니다. 그러면 맨 먼저 소매산 높이를 정해 줄 건데요. 뒷 암홀과 앞 암홀 더한 거를 사로 나누고 거기에 사 센티미터를 더한 값, 그 값을 가지고 소매산을 맨 위에서부터 이렇게 지정해 주었습니다. 양옆으로 이렇게 그어주고 길이가 맞는지도 한번 체크해 보고요. 이게 이제 뒷판 쪽이고요. 뒷소매가 될 거예요. 뒤쪽. 거기에는 뒷 암홀, 뒷 패턴에서 재어주었던 뒷 암홀 치수만큼 되게 이렇게 사선을 그어줍니다. 이거 뒤 암홀이 되고요. 여기는 앞소매니까 앞 암홀 치수만큼 오는 지점에 이렇게 사선을 그어줍니다. 여기가 되겠죠? 그러면 이제 요 뒷소매 쪽, 왼쪽에 해당하는 요 뒷소매 쪽을 네 개로 나눠줄게요. 사 등분이 되도록, 여기가 이제 같은 분량이 되도록 이렇게 사 등분을 해주고, 요 앞소매 쪽, 앞소매 쪽은 삼 등분을 해줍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요 앞소매 쪽 삼 등분 해준 것에 요 하나만큼, 요 하나만큼 요 분량을 저 맨 꼭대기 거기서 똑같은 지점을 양쪽으로 표시를 해줄게요.
세 개가 다 같은 분량이 되겠죠? 그러면 이제 요 점이랑 요 사분의 일 지점 되는 점에 선을 하나 그어주고 이 점이랑 삼분의 일 지점 이렇게 선을 그어줍니다. 그러면 여기서 직각으로 선을 하나씩 그어볼게요. 여기 만나는 모든 삼각형에다가 직각으로 되는 선을 하나씩 그려줍니다. 그러면 이제 요 직각되는 선을 반으로 나눈 요 점들, 점들을 하나씩 이렇게 반이 되는 점들을 이렇게 표시해 주고요. 이제 요거를 가지고 소매 곡선을 그려볼 거예요. 곡자를 이용해서 이 맨 꼭대기 있는 점과 요 반이 되는 점과 요 사선과 이렇게 만나고 또 반대로 자연스럽게 여기도 이렇게 만나도록 이렇게 자연스러운 곡선이 만들어졌죠. 여기도 마찬가지로 곡자를 뒤집어서 요리조리 해서 자연스럽게 선이 나오도록 이렇게 찾아줍니다. 이렇게 하면 되겠죠? 그리고 요 밑에도 이렇게 이렇게 곡선이 완성이 됐으면 이번에는 요 맨 위에서부터 하고자 하는 소매 길이만큼을 쭉 내려 그어 줄게요. 저는 육십 센티미터로 했기 때문에 여기가 되겠네요. 여기에 소매 길이. 자, 여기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선을 그어주고 지금 화면에서는 바깥으로 나갔는데요. 왼쪽 끝에, 소매선 맨 왼쪽 끝에서부터 수직으로 쭉 내려오는 선을 그어주고 마찬가지로 오른쪽 끝에서부터도 수직으로 쭉 내려올 수 있도록 이렇게 선을 그어줍니다. 그 다음에는 뒷소매에 이 등분 되는 지점, 거기서 선을 쭉 하나 내려줄 건데 이거는 큰 소매와 작은 소매로 나뉘는 선이 될 거예요.
그리고 오른쪽 끝에서부터 삼 센티미터, 여기 삼 센티미터 되는 지점에서 수직으로 선을 쭉 그어줍니다. 그리고 반대쪽에서는 삼 센티미터를 더 나가서 더 나가서 수직으로 선을 쭉 그어주어요. 요건 왜 그런 거냐면 오른쪽에 있는 삼 센티미터를 왼쪽으로 이동시켜 줄 거예요. 여기를 없애고 왼쪽으로 갖다 붙여주는 작업이에요. 그러면 요 소매산이 이렇게 되다가 요 끝에도 이렇게 됐잖아요. 그러면 요 위에 부분도 여기에 똑같이 이동을 시켜줘야 해요. 그래서 요 위에도 몇 센치가 올라갔었는지 체크를 해주고 이 부분도 똑같이 같은 높이 올라온 만큼 또 같은 모양의 곡선을 이렇게 완성시켜서 오른쪽 거를 왼쪽으로 이제 이사를 시켜줬어요. 이렇게 하면 이 선을 중심으로 오른쪽은 큰 소매, 왼쪽은 작은 소매 이렇게 나뉘게 되겠죠. 그러면 그 다음 작업은 소매 통을 재어줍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소매 통이라고 하면 지금 저는 삼십팔이 나왔고요. 또 소매 부리를 결정을 해줘야 되는데 저는 코트의 요 소매 부리가 이십육 정도 됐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정한 값 이십육이 있고요. 그럼 이 두 숫자를 가지고 나머지 그리는 데 사용할 건데요. 삼십팔 점 칠에서 소매부리 이십육을 우선 빼볼게요. 그러면 십이 점 칠이 나오겠죠. 그러면 이 십이 점 칠을 삼으로 나눌 건데 삼으로 나누면 한 사 점 이 점점점점이 되겠죠? 그러면 요 십이 점 칠이라는 숫자를 세 군데에서 요 밑에서 빼줄 건데 사 점 이, 사 점 이를 여기서 빼주고 그리고 나머지 사 점 이를 요 양 옆에서 나눠서 이 점 일씩 빼줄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사 점 이 센티미터를 양 옆에서 사 점 이, 사 점 이 이렇게 빼주고 나머지는 이 점 일씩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 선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내려오는 선을 체크해주고 사 점 이 들어갔던 그 부분에서 곡선을 자연스럽게 연결합니다. 그러면 오른쪽 왼쪽 양 옆에서도 맨 위에서부터 곡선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줍니다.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해줄 게 있는데 아까 사 점이 나갔던 그 지점에서 연장선으로 영 점 오 센티미터씩 더 이렇게 나가줄게요. 요 나간 선에서 여기와 만나게 이렇게 곡선으로 연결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연결해줍니다. 그리고 여기서 하나 팔꿈치 선 하나 표시를 해주고 갈게요. 요 중심선에서 여기 부분, 여기서부터 여기 맨 끝까지 이 등분 되는 지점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올라간 곳, 그 선을 이렇게 그어주면 요게 엘보 라인, 팔꿈치 선이 될 거예요. 그러면 요게 이제 두 장 소매가 다 그려졌는데요. 제가 그리는 요 부분이 지금 작은 소매, 작은 소매가 될 거고요. 이 부분. 그리고, 그리고 이 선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그려진 요 소매가 이제 큰 소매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그릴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두 장 소매를 그려보았습니다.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제 큰 소매 부분이 되겠죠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